따라따라다! 조현라조현라 오, 괜찮다, 괜찮다! 12대 어 모두라이 회장님의 야 12대 네다네 박진영입니다. 와, 1대다 <laughs> 어 일단, 앞에 우리 어 김인수 회장님께서 정말 잘해주셔서. 잘해 역시 좀 방송을 말해 좀, 좀 아는 애저 좀 <laughs> 예능을 좀알아보 어, 어, 너무 감사하고, 어. 예. 네. 이제 방송 멘트는 쳐놓고. 아니, 야니 진짜 내가 모두라리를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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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풍선준 건데? 이수도 받아줘요. 모드라리를 <laughs> 하니까. 아, 네. 야. 오면서. 아, 시원을 뭐랄까. 시원을 진짜. <laughs> 그. 뭔가 이 끊을 수 없는 그. 이라는 진짜 아니, 진짜 그런 게 <laughs> 느껴지잖아 다른 모임과는 그 다른 넥, 냄새와 색깔이 <웃음> 오, <웃음> 냄새, 냄새 색깔 <laughs> 와, 이 아티스트 선생님 나오는 <laughs> 그런 <laughs> 곡기다 <laughs> 어, <laughs> 냄새가 그리고 표현을 저렇게 향기도 아니고 향기도 아고 냄새도 냄새가 <laughs> 보통에 우리는 그냥 이 향기 이래야지 아티들은 자자자 <laughs> 그래, 나도 모아 이렇게 12년을 보면서, 우리 배운 게 많았던 것 같고, 그리고 이번회장을 내가 진짜 <laughs> 앞에 내가 못했던 부분들을 다 만회한다는 생각으로 올 <laughs> 한해는 진짜 모임이 역대 어떤 모임보다 더더 <laughs> 더 의미가 있을 수 있도록 노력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! 자, 자 외치겠습니다 자1제시 잔드에서 뭐아무거나아무거나뭐저라요요 우유병 저라 우유병 땡기줘라 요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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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아, 이정부터 정도. 다정이정 너무 잘한다 오도기다렸이이 정도. 이아도이 정도. 이 정도. 이앉도이정앉이리도이 정도. 이 정도. 이이정이정이 정도. 이 정도. 이정아이 정도. 이 정도. 이 정도. 이 정도. 이정이 정도. 이 정도. 이 정도. 이 정도. 이 정도.